사장님들 마감했습니까? 아, 저는 아까 마감했는데 지금 한 팀 있거든요. 손님 술이 좀 많이 취하신 것 같은데 한 시간째 안 가시고 있네요. 아니, 그 여자분은 술이 많이 취하셨는데 남자분이 계속 저는 자고 있는 여자분 정수리에 대고 계속 뭐라 뭐라고 하시는데, 아, 저 가라고 하지도 못하고, 우리 사장님들은 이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? 그냥 가시라고 합니까? 아, 저 뭐 정수리에 여자분이 녹음기를 달아놓으셨나, 내일 술 깨고 들으시려고 지금 저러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계속 정수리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사장님, 이럴 때는 다들 어떻게 하세요? 일 번 그냥 내둔다. 이 번 보낸다. 아, 저는 지금 못 보내고 있네요. 사장님들 오늘 마감 잘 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